그 먼저 그 이 년간 그 성남에프씨를 끌어주셨던 그 남길 감독님께 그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뭐 감독으로서 많이 뭐 부족하지만은 저를 믿고 어, 그 맡겨주신 은수미 구단주님께도 예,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감독으로서 그 첫 발을 이제 내딛었는데 뭐 사실 부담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굉장히 뭐 부담감도 많이 가고 그 뭐 그런 것들을 우려하시는 것들을 제가 결과로서 제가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평가는 그 시즌이 끝나고 제가 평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가진 그런 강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 바탕으로 해서 그 소통하는 감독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선수 파악을 해서 빠른 시일 안에 파악을 해서 이런 절, 일월 달에 그 전지훈련에 차질 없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수비적인 측면에서 지금 뭐 강했지만은 좀 공격적인 측면에서 좀 많이 좀 미흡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더 과감하고 그런 용감한 그런 공격적인 플레이를 시도할 거고요. 그리고 그 적극적이고 아주 강인한 그런 수비를 통해서 또 실점에 있어서 또 그런 걸 또 대비를 해 나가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뭐 목표를 제시한다는 게 좀 시기상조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 제 개인적인 목표는 뭐 구단주님께서도 뭐 잔류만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오히려 저는 더 그 말이 더 부담이 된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은 그 제가 생각하는 올해 목표는 상위 스플릿에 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연이 없습니다. 저는 성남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제가 더 오히려 그 성남 구단에서 이제 저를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 그 성남에프씨의 그런 팀 컬러가 지금 젊고 굉장히 역동적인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또 뭐 구단에서 저하고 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판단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그 감독 교체로 인해서 좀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한데 또 그런 분위기를 내가 또 잡아줄 수 있다고 구단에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를 어, 선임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색깔이기보다도 좀 저의 철학은 좀 축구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뭐 특히 이제 한국 축구 같은 경우도 제가 뭐 대표팀에도 있었고 프로팀에도 있었지만은 좀 아쉬웠던, 아쉬웠던 부분이 좀 플레이 자체가 좀 단순하고 좀 딱딱한 느낌? 예, 좀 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성남FC 같은 경우도 제가 경기를 뭐 많이 봐, 보지는 못했지만은 좀 그런 선수들이 그 경기에 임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딱딱하고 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이제 경기장에 나가면은 좀 더 아이디어를 내고 창의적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뭔가 그런 면에서 막혀 있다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선수들한테 앞으로 이제 뭐 미팅을 통해서 선수들하고 소통을 하겠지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운동장에 나가면은 좀 더 자유로운 플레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 훈련을 통해서 좀 천천히 만들어 갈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그 다 기대가 됩니다. 예, 뭐 울산의 김도훈 감독님, 그리고 뭐 인천의 유상철 감독님, 서울의 이제 뭐 최용수 감독님, 뭐 여러 감독님들이 계시는데 특히 저는 그 가장 기대가 되는 팀이 그 에프씨 서울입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뭐 중국에서도 그 최 감독님하고도 뭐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은 생활을 했고, 그리고 또 가장 내가 또 그 이기고 싶은 팀 중에 하나라고 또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올해는 내년에는 뭐 흥미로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그 뭐 꼭 이기고 싶은 그런 마음은 예, 간절합니다. 예. 사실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시즌이 끝나고 그 경험에 대한 부분들은 내가 결과에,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로 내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의를 받았을 때 제가 자신이 없었다 그러면은 저는 아마 거절을 했을 겁니다. 예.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승낙을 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제 그거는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들 알다시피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득점력 면에서 굉장히 빈곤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굉장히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일단 우선적으로 그 용병에 대해서 스트라이커를 일 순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적으로도 지금 뭐 홀딩 미드필더나 센터백 자원도 지금 뭐 구단과 상의해서 지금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
일단 좀 차근차근 지금 만들어 갈 생각입니다. 지금 그 일단은 뭐 물론 성남 에프씨만의 그런 팀 컬러가 뭐 확실하지 않지만은 지금 어느 정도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토대로 해갖고 천천히 이제 뿌리부터 이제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그런 것들을 뭐 구단주님께서도 저한테 뭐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만들어 가라는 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거에 대해서 뭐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저희 뭐 스태프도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과제라고 생각하고 논의를 해서 일단 뿌리를 만들어 나갈 이렇게 생각입니다. 음, 그 많은 지금 그 감독님들한테 지금 제가 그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선수 시절에도 그랬지만은 제일 영향을 많이 받았던 분이 이제 히딩크 감독님과 그 제 은사님이신 이해택 감독님이십니다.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장점들을 저도 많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저한테 보여줬던 그런 선수에 대한, 선수에 대한 그런 믿음이라든지 신뢰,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선수단을 이제 만들어 나갈 것이고요. 음. 모 감독님께서 이제 연락이 오셨는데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극한 직업에 온 걸 환영한다. 예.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고. 예.
아니, 성남 우승에서 저기 마음에 안 들면 선수들도 빠따 때리고 한다고 얘기를 하죠.
어, 좀 이거 그것만큼은 이제 좀, 어, 좀 잊어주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그 철이 없을 때, 예, 했던 얘기 같고요. 앞으로 빠따가 아니라 버터로 하겠습니다. 버터 감독으로. 예. 그 선수들도 그렇고 그 팬분들한테도 그런 축구를 선사하도록, 예, 달콤하고 아주 맛있는 그런 축구를 선사하도록 제가 한번 만들어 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수석 코치로는 지금 상주 상무에 있는 그 정경주, 저기 정경호 코치를 지금 그 수석 코치로 지금 모셔올까 지금, 예, 생각 중인, 생각을 했고요. 지금 모셔오기로 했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스태프나 지원 스태프들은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지훈련에 가서는 일단 그 선수들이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밸런스 부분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쓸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선수들한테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그 축구 철학이라든지 팀 컬러 그런 색깔들을 조금씩 조금씩, 예, 입혀 나갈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훈련 때는 뭐 실전 같은 그런 후, 그 경기를 통해서 감각을 좀 끌어올리려고 지금 계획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은 뭐 팬과 구단과 그리고 또 스태프, 선수단이 뭐 원팀이 된다 그러면은 뭐 쉽지는 않겠지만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앞으로 이제 선수 구성도 봐야 되겠지만은 그 내가 원하는 그런 구성이, 구성이 된다 그러면은 뭐 불가능하지는 않을 거라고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있었던 팀이고 또 나름대로 또 애정이 뭐 많이 남아있는 팀들입니다. 또, 또 결코 뭐 승부의 세계에서도 냉정하기 때문에 뭐 저도 한번 인천이나 전북도 한번 꺾어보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또 내가 있었던 팀이기 때문에 또 팬들한테도 저의 또 그런 모습들을 한번 보여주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제가 이제 여기에 이제 감독으로 이제 부임하고 뭐 나오고 나서도 이제 기회 그 설 실장하고도 이제 그 뭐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제 욕심을 많이 얘기했습니다. 설 실장한테 뭐 일단은 좀 남아줬으면 좋겠고 내년에 한번 같이 뭐 해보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뭐 확실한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좀 그런 뉘앙스를 많이 풍기더라고요. 좀 뭐 지도자에 대한 그런 생각도 확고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어느 팀이라고는 얘기는 안 했지만은 뭐 갈 수도 있다는 그런 뭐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야 뭐 설 실장하고 내년에 같이 가면이야 뭐 어느 정도 이제 시너지, 시너지 효과도 분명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그건 내 개인적인 욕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설 실장의 그런 의견도 있고 생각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그거에 존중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팀에 가서 또 설 실장도 뭐 감독으로서 또 좋은 모습 뭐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소통이라는 게 그 어느 한쪽이라도 그게 이 밸런스가 기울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우리 스태프가 원하는 것과 그리고 선수단이 원하는 그 밸런스를 중심을 잡아서 제가 앞으로 이제 선수들하고도 소통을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할 생각입니다. 어느 쪽으로 한쪽으로 이제 치우치는 게 아니라 항상 이게 균형, 균형을 유지하면서 또 선수들, 선수단 얘기도 많이 듣고 또 제가 또 강요할 수 있는 부분들도 뭐 충분히 또 미팅을 통해서 내가 뭐 개인 면담을 할 것이고요. 또 그런 분들, 그런 부분을 이렇게 통해서 앞으로 이제 계속 팀을 이렇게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그 다가오기, 그러니까 다가오는 걸 기다리기보다도 먼저 그 내년부터는 제가 먼저 팬들한테 먼저 다가가서 다가가고 또 스킨십도 하고 먼저 그런 뭐 자리들을 마련해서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좀 많이 마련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걸 통해서 또 이제 팬분들을 또 운동장에 또 모셔올 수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김동준 선수가 이제 뭐, 뭐 다른 팀에서도 이제 뭐 오퍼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동준이는 성남 유스 출신이고, 그리고 구단이나 저나 뭐 내년에도 반드시 함께 가야 된다고, 어, 그리고 필요한 자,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절대로 다른 팀으로 이제 이, 이적을 시킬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뭐 반드시 저는 뭐 동준이 생각도 뭐 여기 와서도 이제 동준이하고도 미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도 충분히 전달을 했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준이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단과 저는, 어, 뭐 이적에 대해서 생각을 고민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내년에 필요한, 필요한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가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는 예, 결과로 이제 말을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말 성남FC 팬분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그런 팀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예, 노력할 것이고요. 그리고 축구 외적으로도 그 시민구단 감독과 이제 선수들과 함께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할 것이고요. 끝으로 이제 이 팀이 어떻게 발전하고 만들어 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어, 응원과 격려, 어, 부탁드립니다.